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탄. 우리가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사탄이라는 말을 잘 들었을 겁니다. 자, 사탄은, 사탄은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대단히 많, 많습니다. 사탄이라는 단어는 어둠을 얘기하는 거고 부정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어떤 분을 어, 빙의, 우울증 환자, 공황장애, 그리고 이런 마음의 상처가 심하신 분들을 치유하다 보면 교회에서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 교회에서 이렇게 구마의식이나 퇴마의식을 하면서 매를 맞는다든지 여러 가지 어, 악령을 쫓는다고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자, 대부분 이런 분들을 십자가를 내세우면서 사탄아 물러가라고 소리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은 사탄은 두려움을 방어하려고 하는 인간의 어두운 마음입니다. 자, 정신적인 마음의 상처가 심하신 분, 마음이 너무나 많이 아프신 분들은 인간은 심장이 오그라들 대로 오그라들면 악마 같은 짓도 서슴없이 합니다. 부모도 죽일 수 있고 처자식을 죽일 수도 있고 많은 사람을 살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옥죄어 있는 한과 집착의 두려움이 뭉쳐서 자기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는 무의식적인 방어 기제 때문에 사탄이 변하는 것입니다. 자, 인간의 마음속에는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이 동시에 강화됩니다. 아, 밝은 면이 드러나면 우주 섭리가 드러날 것이고 어두운 면이 강화되면 인간 사탄으로 변합니다. 자, 어두움은 부정성이고 인간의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지 못하고 인정받고 사랑받지 못한 마음으로 이것이 한과 집착으로 꽁꽁꽁꽁 뭉쳐져서 심장을 옥죄일 때 귀신병 아닌 귀신병이 되고 귀신 아닌 귀신이 됩니다. 지금 세상이 이렇게 혼탁한 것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써서 사회, 정치, 경제, 문, 윤리, 문화 이런 집단 무의식의 체제를 잘 건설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지상에 태어난 것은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우주의 섭리를 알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우주의 섭리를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동시에 경험하고 그것을 비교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조화 균형을 배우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너무나 사람들의 부정적인 의식 에너지가 많고 왜곡된 우주 섭리를, 우주 섭리를 믿기 때문에 조화 균형이 나오지 않는 정치, 경제, 문화, 윤리, 도덕, 종교의 틀을 가지고 잣대를 대다 믿기 때문에 아픔이 많은 것을, 아픔이 많은 것을, 그것을 삭히고 삭혀서 자기 안에 너무나 많은 기억의 번뇌망상에 시달려서 그것을 정신적으로 이상하게 왜곡돼서 표현하는 것이 정신병이고 공황장애고 우울증이고 관계에서 부딪히면서 상처받은 모든 마음의 한과 집착이 해소되지 않는 상처들이 그게 오래 묵으면은 산 귀신과 다름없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현상을 무속에서는 빙의, 퇴마, 자, 구명시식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붙여서 악마야 물러가라 이렇게 외치지만은 실은 인간의 어두운 부정적인 마음의 한과 집착이 뭉쳐서 그게 귀신처럼 하는 행동으로 어두운 면을 보이는 것뿐입니다. 자, 이런 분들은 병원에서 자, 정신병원에 입원을 시킵니다. 자, 입원을 한다고 이분이 온전히 다시 일반으로 돌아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약물로 억압하고 감정을 눌러서 수십 년 세월을 병원을 들락날락 하면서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지 않는 이런 과정을 반복한다는 것은 대단히 사회적인 모순현상에 다름 아닙니다. 자, 인간의 마음을 회복시킬 수 있는 것은 내 마음의 상처를 누군가는 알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인정해줘야 되고 그것을 들어줘야 되고 그것을 수용과 포용으로 해서 마음의 문을 조금 조금 열으면서 그 에너지장, 썩은 탁한 기운들, 부정성으로 강화된 한과 집착에 물질화된 에너지의 습담을 조금 조금 제거하면서 시간을 가지고 치유를 해서 근본적인 자기 무의식 속에 마음의 상처로 인해 너무나 아팠던 그 기억을 드러내서 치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근본적인 마음 치유의 핵심입니다. 아, 이런 분들이 사탄아 물러가라 한다고 해서 병이 낫는 것도 아니고 무당이 구슬에서 칼로 위협한 데서 어거지로 약간의 물러나는 현상과 기적인 영적인 체험을 통해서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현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자기 마음의 속마음, 속마음, 노여움과 부러움과 서러움과 두려움과 사랑으로 복합된 이 한과 집착의 어두운 마음을 자기 자신이 들여다보고 느꼈을 때 이게 근본적인 치유가 되는 것이, 십자가를 들이대서 사탄아 물러가라 한다고 해서 물러가지는 게 아님을 아셔야 됩니다. 자, 사탄은 인간의 상처받은 마음입니다. 이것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과 그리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자, 정신병원에 집어넣던 약물을 복용시켰던 이거는 일시적인, 일시적인 현상에 지나지 않고 근본적으로 그 사람들의 마음의 상처를 보듬어 줄 수 있는 마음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